진짜 잘 드시네.
맛있어요.
아,
이 동네에서도 수많은 떡볶이집이 많았어요.
네.
근데 다 잊고 없어지고 많이 한 와중에서도 끝까지 여기는 혼자 지금 거의 30년째 있는 이유가 진짜 유명 맛있거든요. 대신 여기 빼고 아무도 몰라요.
굉장히 그랬고 이건 뭐랄까?
너무 다 가져가시면.
아니 저기 미어캣님.
똑같이 회비 내고 너무 많이 드시면. 야.
미어캣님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아 그래요?
잠깐만요. 지금 그 친구한테 카톡 왔는데요?
이제 주세요.
저거 주작이에요, 삐쭈님. 죽었다는 친구한테 카톡 왔다고요.
살아났나봐요.
축하해, 준영아. 아니, 5만 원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 거예요?
그런 성우님은요, 이깟 5만 원 때문에 작업에 차질이 생긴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
아, 닥치라 개새끼야.
58%. 애플 하나만 가져와도 한 시총을 다 맞먹잖아요. 애플이든 아마존이든 모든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1년 이상 보유하신 분들이 가져갑니다. 그래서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은 100% 실패합니다. 미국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막상 오면은 주가가 오히려 빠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미리 다 몇 달 전부터 반영을 해버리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017년도하고 2018년도에 D램 슈퍼사이클이 한번 온 적이 있어요.
예.
근데 주가가 그 전부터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보면 주가가 먼저 움직이더라고요.
예.
5분만 더 자자.
잘 잤어?
뭐야, 뭐 하는 거야?
요한이 깨워주려고. 우리 좀 더 잘까?
아니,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지난번에 너 몰래 쫓아와서 비번 누를 때 봤어.